와이, 어느나라님 oh, no? 짭짤한 거 좋아하네. 저희는 지금 와우 정사에 가고 있습니다. 와우 정 템플 잉어 잉어. 안녕, 잘자가라 엄마, 이렇다! 혹시 그 먹이 파는 데가 있나요? 네, 밑에. 아, 밑에 있어요? 밑 아, 있어요. 천 원. 천 원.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0. Gear> <laughs> They selling t h food, uh -huh. fish food, uh -huh. for 천 원. 천 yeah, if you want, you can f e e them. I want. 천 원. 천 원? i s nothing. 천원 is nothing. nothing. You want? You wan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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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uh. 기도 동작? 와우, 소비도. Tiger is this? Tiger is. 야, 범 Tiger, 티과티아라고 Anyway, you 아 이씨, 이씨. 다 맞네. 무슨 불상도 많고, 탑들도 많고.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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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뭐, 뭐라 해야 돼. 이것도 많고. 기도 발언? 동물들 속 이게, 아, 이게 시비지신이구나. 똘기, 떡이, 꽃치 새초미. 맞네. 더라고이런게 맞죠. 아. 조국년생 화이팅. 빨리 결혼들 합시다. 나 아, 네팔, 네팔. 아 네팔, 네팔. 아, 부다 워스푸르님 네팔. 어, 야. This Buddha looks different, right? 부다 야. Yeah. 아, 누워 계신 부처님 신축 공사. 40년. 네. 신축 공사입니다. 저분 모르겠네요. 다른, 메기? 다른. 지금 천남불천님 그 석상들도 있고. 네. 그렇게 보실 수 있게 돌탑 있는 데까지 이렇게 갔다가 들어오셨요 음... 그럼 가야겠네요. 가셔야 <laughs> 돼요. 거, 거기, 아, 그래요? 거기도 예, 중요 중요한 코스예요. 앞으로 아... 들고 오셨으면 거기서 찍으셔야죠. 그러니까요. 네, 일단 네, 알아보시네요. 그냥 온 거니까요. <웃음> <웃음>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경사가 조금 높아요. 오늘 햇빛이 너무 세네. 석가모니 부처님의 여덟 가지 정비. 한밤중에 수행자가 되리라는 뜻을 품고 부귀영화와 왕자의 자리와 아내와 자식도 다 버리고 왕궁을 넘어서 아 가출했구나. 산속에 가서. 수련하고, 이제 모든 유혹을 이제 뿌리치고, 뭐 열반에 오래 잡다. 예, 해탈의 경지에 이른 거죠. 벽화가 꽤 길고, 정말 이게 잘 간추려 놓은 그런 내용이네요. 약간, 아, 이게 성불할 때 모습이라는데, 늙은? 좀 나이든 부다의 모습은 저도 처음 보네요. 저 바람 불고 비오면다 무너질 것 같은데? 어떻게 뭐, 본대로 붙여놨나? Ready? Yeah. You want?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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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just one cup is enough. <laughs> Why did you eat that? But this is for animals, right? For for fish. Ah, for the fish, right? Yeah. Ah, <laughs> I thought it was for human. No. Ah, I I said fish food. Ah, fish food. Ah, but. I yeah, yeah, no. yeah. Food for fish. Ah, sorry. <laughs> you, <laughs> sorry. ah you, you, you tell me wrong. <laughs> mm. Yeah. Because you should say, it's food <laughs> for fish. <laughs> so how was nah, No, no. Not nothing, bad? Not bad. No flavor. Ah. No flavor. Ah, no, uh, nothing, I see. Edra, no <laughs> time oh. <laughs>

<laughs> 주차장 앞에 지우마트가 있습니다. 지우 이 괜찮나? 이렇게 해도 어, 와우 장사 구경 이렇게 끝냈고, 아마 대장금 파크 갈것 같아요. 사실 용인에 갈 곳이 몇 군데 있긴 한데, 한국 민속촌 그리고 에버랜드 이두 군데는 일단은 입장료도 많이 들고, 저 친구가 어, 별로 이번에는 별로 가고 싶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그두 군데는 뺐고, 어, 대장금 파크, 네, 마지막으로 들렸다가이제 오늘은 거기까지 할 하니까. So, we are going to Tejangum Park now. I'm going t show you what is Tejangum. Uh, that series is filmed in that set. Really? Yeah, in Tejangum Park. Just what? 아 오늘 촬영 있나요 혹시? 네 촬영 있는데 본론오 데는 상관이 없어요 아 그래요? 조용히만 하면 되나요? 네 가을이야 가을이야 어 근데 저분도 그냥 가시네요? 아 저분들은 돈이 비싸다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요? 입장권이 9 5 0 0원이니까 용인 사람은 예, 할인되는 맞아요. 거예요? 용인 분이세요? 예 신분증이 신문증... 사진으로는 있는데 지금 네. 이거. 어떤 사진이요? 그러니까 신문지에 찍은 건 있어요? 아, 네네 그 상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외국 분은 어느 나라분이에 스페인이요 스페인이요? 예 할인 되나요? 네. 아. 왜 <laughs> <laughs> <말> 물어보셨어요? <웃음> <웃음> 그냥 물어보신 거예요? 저희가 네. 이렇게 메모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아 누가 왔다 이런 거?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넓은데? 멀리 보이는 게? 이쪽인 거고. 이쪽은 이쪽인. 가쪽오이라오깜짝이야오이 이쪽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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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t 이쪽인. 이쪽인. 이 Uh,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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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이 아, 담박. 예. 야. 나라서. 터키가 그리워진다. 안녕. 주몽. 이 아, 주몽도 유 i 있구나. 이산선덕여이유 s 찍은 작품들이 엄청 많은데 거의 다 이제. 성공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청률도 되게 좋았고. I watched this drama. 아, really? very good drama too. Really. Yeah? Can't see the beginning. I in Spanish it's different. I don't remember that. 음. 아. 뭐, 그냥이 어디 가냐, 쟤? 그러나. 네, 지금 촬영 중인 드라마 이름은 알았는데 이제 엠바고 때문에 말을 못 하겠고. KBS 드라마, 인것같습니다 거기까지만 와우 i t s so huge. Exactly. is it? e i It's e It's o o 좋은 연기였다. 스페인 한국 합작 드라마. 와, 규모가 엄청나다 진짜. 감찰부, 미실공, 열성각. 뭐별의별게다 있습니다 진짜. 이런 건물이 색깔이 좀 거무특특한 게. 느낌이 확 다르네. 수리금지. 촬영 후, 원상복구. 보니까 촬영할 때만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that view. 저건 관, 인 관인데? 평, 관? 태평관? 무, 무슨 평관이지? 아무튼 뭐 무슨 무사들 막, 막 이렇게 막 달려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거리 초가지. 와, 이 거리를 보고 딱 전면에 생각을 했는데. 나나다. 지금 촬영 중이라서 저희 조용히 지나왔는데 뭐 최근에 이제 촬영장 갑질 뭐 이런 사건들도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조심하시고 되게 정중히 이렇게 안내해 주시네요. 음, 이 시장 있는 이쪽은 약간 민가 뭐술파 마시는데 저게 막걸리 동동주 마시는 뭐 주막 그렇지 주막 이런 게보이 위쪽에 있는 곳은 이제 다 봤고, 저기 또 이제 무슨 감옥? 뭐 그런 것도 있고 하네요. 구경 다 끝난 줄 알았는데. <laughs> 와, 여기 진짜 규모가 장난 아니네요. 생각한 것보다. 이게 뭐 만만하게 볼게 아니네. 너무 넓어요, 진짜. 지금 뭐 끝나질 않아, 구경이. 여기가 끝인 줄 알고, 여기 넘어가면 또 있고, 또 있고, 뭐 계속 이런 식이에요, 지금. 진짜 넓어. 대치타? 뭐야? 방탄소년 BTS가 뭐, 어... 노래, 그, 제목인가 보네? 여기가 뭐 하는 데지? 감옥 아닌가? 싸우는 데인가? 말 타고? 어 지금 대장금 파크 이제 구경 다 했고 2 시간 걸렸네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 넓어가지고 이 친구가 너무 만족해해서 정말 다행이네요. 네, 지금 집을 찍었는데 내비에 쳤는데 1 시간이 뜨네요. 같은 용인인데 정말. 이 얼마나 큰지 다시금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41kg. What part of the United States? Oh. I studied in Idaho and Texas. How, how old are you? You look very young. a h guess what? Let me guess. Uh. 20 or No. Younger? Not even close. i 28. Ah. Um, it's 32. And none of that. 32. 32? Yeah, 32. Yes. o oh, I was born yes. in 1990. Uh-huh. you look uh, 22 master. or three, right uh, i'm 20 my degree sorry granada <laughs> <laughs> okay. okay. i thought yeah. in korean age okay. that's okay uh, I, am, uh, I was korean. i really really <laughs> no it's okay, it's okay. honestly <laughs> you look 22 <laughs> or 3. Uh, really uh, Oh, it yeah. was nice to meet you yeah it's good to see you have adios amigo. they are missionary yeah yeah you know they are missionary but yeah, so I don't I understand why they stop us like w <laughs> <laughs> yeah, because you you we don't meet yeah you you because are it's like wow foreign here foreigner here yeah, right and it started ah huh? ah okay I didn't understand why they <laughs> do you know how to go your home I think so you have to go to 왕십리 yeah 월청량리 okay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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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easy very easy yeah very e a s very easy okay thank you yeah. for a lot uh, for bye bye a d i o s a d i o s a d i o s adiós amigo adios 이렇게 2박 3일 동안 어, 해수스랑 같이 시간 보내면서 속초 그리고 용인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계획대로 되지도 않았지만 어쨌든 구경시켜 줬네요 날씨가 좀 한몫한 것 같아요 날씨 때문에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있나요 어쨌든 이제 제가 해외 나갔을 때는 해외에 있는 친구들 만나면서 또 해외여행하는 그런 콘텐츠를 찍을 건데, 이렇게 한국에 있을 때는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을 위한 그런 콘텐츠를 찍으려고 하거든요. 어디 놀러 가고 싶은데 차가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좋은 뭐 그런 히든 플레이스 그런 데를 잘못 찾겠다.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가이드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콘텐츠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